이거 마스터 보험인데 제가 빨리 왔죠. 오거리에서 이, 삼 분 만에 온 거예요.
응,
거기가 고속도로를 들어갔다 그래서 영상 녹화 좀 하면서 교육 좀 시킬게요.
응,
<clears throat> 일본, 우리나라 다 이 지렁이 빵꾸가 불법이래요.
어,
그런데 일본은 지렁이 피스 빼서 이렇게 지렁이 찌르면 형사처벌.
응, 응,
그거 왜 그러냐 했더니 바람이 절반 이상 빠진 걸 여름엔 오십 도, 육십 도예요.
응, 응,
그럼 순식간에 백오십 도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응,
드럼통에다 우리나라가 테스트는 하더라고요.
응,
하나는 지렁이를 찌르고 적외선 추적하고 저쪽도. 근데 드럼통에서 쟤는 백 도를 견딘데 얘는 백 도를 못 견디고 뻥 터져버리더라고.
응,
그러니까 주행 전에 네 바퀴 바람만 있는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응, 응,
반대도 한번 떼었다며요. 그러면 카센터에서 떼운 놈은 뒤로 보내고 안 떼운 놈 앞으로 오면 다 안전하죠.
응,
그렇게 하면서 좀 타시되, 만약에 조금이라도 새거나 뭐 할 때는 야마사는 좋고 그러면 안에다 떼우는 게 현명하죠. 고속도로 많이 타고 차가 무거운 차들은.
응,
그건 알고 타시고 지금은 확실하게 잘 떼었으니까. 근데 비스듬히 떼운 거는 보셨죠?
응, 응,
그건 좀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안전 오거리는 그냥 마스타 소개로 왔던 디비 소개로 왔던 다 공짜로 떼어줘요.
응,
타이어 뱅크는.
응,
아,
바람만 조금 빠졌을 때 거기 가면 공짜로 떼어준다는 거는 알고 계시고요.
응,
네.
그 다음에 또 해줄 말이, 어, 사슴이 일 분 간격으로 튀어나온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응,
그러면 내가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선 걔를 박으면서 쓰래. 핸들 꺾지 말고. 왜? 내 차가 돌아버려서.
음,
그런데 백 킬로미터 가다 이 타이어가 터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응,
전복 내지는 회전하는 거죠.
응, 그렇죠.
그러니까 항시 놀랬다고 핸들을 꺾지 말으라 이거죠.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선 중요한 거예요. 이게 머릿속에 계속 사슴이 튀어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
그래서 생각하고,
그러, 그거 피한다고 옆으로 확 꺾어버리면 그 사람을 다치게 하는 거죠.
네.
예, 마스타 문자 날라오면 매우 만족 좀 부탁드릴게요. 서로
예,
네네네.
도와줘야지. 어, 독불장군은 없거든요.
예,
나는 마크가 좀 다르잖아요.
어.
잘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리고 요, 예, 모든 자문 구하세요.
명함 하나,
나는 카센터가 있어서 난 에프엠대로 떼온 거예요.
예, 예,
그런데 이런 말을 아무도 얘기를 안 한다고요. 네가 떼었으니까 물어내 이러는 분이 있어요.
예.
요거는 이 사람 소개로 왔습니다 그러면 만 오천 원 디씨 해줘요.
아, 여기, 여기, 저기 있는데,
아,
예, 요번에 우리 지정업체가 돼가지고 뭘 하든 자문만 구하시고 비교해서 마음에 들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어,
네.
음, 저, 여기도
갈게요.
네, 조심히 가세요.
가, 저기 있었는데.